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집에서 할 건데요. 자, 먼저 제가 땅을 파보면 안 되지요. 그래서 저는 준비해놨습니다. 제가 스폰 포인트만 계속 이렇게 해두려고 이렇게 스폰 포인트를 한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제가 저 혼자 집을 만들 거예요. 3층 집, 3층.
원하는 거 없어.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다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이렇게 준비물. 다 준비물이 많아요. 근데 준비물이 많아요. 그래서 준비물이 많아가지고 벽을 먼저 하려고 했는데 바닥 먼저 하래요. <laughs> 바닥 먼저 할 거니까 자, 먼저 연두색을 일단 자, 일단 그림을 여기에 두고, 자, 일단 표시는 이걸로 할게요.
내 손이라고 마음대로 내쫓으면 넌 벌써 죽었어. 이 건물이라고
탈출맵 만들까? 탈출맵 이미 2개 만들었는데.
알아들어 임마. 오늘 집에 가서 일기에다 꼭 써라. 알았냐? 아니야.
길은 버섯입니다.
이 자식이 아직 정신 못 차렸구만.
길 버섯만 따라와야 돼요, 이거. 길 잊으면 안 돼요, 이거. 길 잊으면 끝장. 이에요. 자, 일단 이것만 다 해두고, 여기죠? 여기에서 바닥은, 벽은 이거니까 이걸로 하죠. 자, 먼저 여기까지는 바닥이고, 몇 개지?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0개. 1, 1, 2, 3, 4, 5, 5, 6, 6, 7, 8, 9, 10,
사장인데요. 시장상가 일대 재건축에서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마이클 정 여러분 집안의 쇼핑몰이에요. 아무리 정회장이라도 그런 자식이 얼마가 들어갈지 모르는 쇼핑몰을 하겠다는데 그냥 두겠어요?
그러면 재건축을 핑계로 영세 상인들을 내쫓고 있다는 말씀?
그렇죠. 그러니까 내 쪽, 아우, 거기다가 뭐 땅 쓰겠다는 거죠.
다들 깜빡 속고 있는 거네.
자, 여기까지가 추측이고 증거가 필요하겠죠.
예.
됐다. 이제 이렇게 넓혔어요. 이제 이렇게 해서 3층 집을 만들 건데요. 자, 일단 자, 이거 꺼내고, 응? 그냥 이거 한 개. 크리모드가 더 빠를 것 같아서 그냥 크리모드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자, 일단 제가 영상한 거는
마이클 잭슨?
자, 밤에 한 거는
아, 그 슈퍼 울트라 마이클?
아침에 했지? 어제 아침에 한 건 바로 컴퓨터 세계에서 탈출하라예요.
이런 갑돌이 같은 자식. 내가 니네 아버지한테 지금 이 동영상을 보내려고 하는데요.
그리고 저한테 댓글로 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니네 아버지가 정근모 회장 맞지?
자,
이게 뭐냐?
이렇게
내가 경고했잖아. 담배 한 핀 건드리지 말라고. 내가 너 까먹을까봐 다시 얘기하는데 동영상을 하루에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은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저는 그렇게 구독을 좋아요, 구독하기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정식으로 봐, 150번.
아까 눌렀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컴퓨터 세계에서 탈출하라 입니다. 그래서 이 탈출맵 아니에요, 이거. 이거 절대 탈출맵 아니에요. <coughs>
이현조 변호사님.
근데 그래서 엘메님이 한번 저의 이쁜 집을 한번 보려고 했는데요. 결심 좀 해주세요, 엘메님.
나갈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엘메님 구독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다 삭제 좀. 삭제가 아닌데 잠깐만.
이쪽으로.
조금밖에 안 남았네. 길! 기사, 길! 자, 제가 부탁할 게 있는데요. 이거 수상한 거 없어요, 이거. 자, 일단, 이런 거로. 바닥 먼저 하면 좀 나을 것 같아. 되지 않냐? 이게 당근인 줄 알았니?
Oh, asang alan. Di ako pumunta sa kasal.
노란 게 당근인 줄 알았니?
Eh, paano?
이거 점토야.
Nandito, pumunta si Leia sa bahay at saka si Furley. Bihis na bihis na sila. Ako kagigising lang.
이렇게 점토로 박은 거는 빨리
Ako na, umalis na sila. Hindi na ako pumunta. Nandito ako sa bahay. Yung asawa ko, umattend din ng ibang kasal.
해줄게요.
Sabi ng asawa ko, ihatid ko kayo tapos sunduin. Sabi niya, hatid sundo.
자, 죄송하지만 바닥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2편에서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
Sabi niya, tapos pupunta siya sa kasal. Sabi niya, din. Ako, tinatamad naman ako kasi inaantok pa. Eh, samantala yung dalawa, bihis na bihis na, nakaready na ako, kagigising.
2편에서 만나주시길 바래요. 안녕.